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이렇게 어, 또 세미나 참석하고 왔습니다. 그 세미나 강의 중에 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 하셨습니다. 사람이 우는 법은 가르치지 않아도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한답니다. 뭐 갓난아기 처음 태어나면 빵긋 웃고 태어나는 아이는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태어납니까? 태어나는 순간 응애 응애 하고 울면서 태어나죠. 만약에 안 울면 비정상입니다. 울려고 막 엉덩이 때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사람이 웃는 법은 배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맞더라고요. 여러분 한 주의 삶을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우리가 우-, 내가 웃었던, 막 환하게 기쁘게 웃었던 시간하고 뭔가 문제 때문에 뭐가 되어지지 않아서 마음 상하고 눈물 짓는 시간하고 비중이 어떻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웃는 시간보다는 가슴 졸이면서 또, 또 눈물을 흘렸던 시간이 훨씬 많지 않은가 싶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설교 제목. 자, 시작. 아멘. 알고 싶으십니까? 알고 싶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가만히 내버려두면 울 일밖에 없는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웃게 하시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갓 태어나면 늘 울고 있는데 엄마가 아기에게 어떻게 합니까? 아기 웃는 모습 너무나 이쁘지 않습니까? 그 웃는 모습 보, 보기 위해서 아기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다, 다 자녀들 키워보셨지 않습니까? 우르릉 까꿍, 우르릉 까꿍. 처음에는 그게 뭔지 모르는 아이는 무서워서 울다가도 아, 이게 엄마가 나를 우-, 웃게 하는 거구나 하고는 빵긋빵긋 웃습니다. 오늘 하나님 찾아오셔서 우리 인생에 늘 울고 마음 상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르릉 까꿍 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좌우 앞뒤로 한번, 어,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르릉 까꿍, 우르릉 까꿍. 네. 까꿍 까꿍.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해, 나로 인해서, 환경으로 인해서, 세상으로 인해서는 마음 상하고 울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으로 인해서 날마다 웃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읽었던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은 주제가 뭡니까? 주제. 주제가 기도지요. 기도. 구하라, 찾아라, 두드리라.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도에 대한 말씀은 산상수훈에서 이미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을 이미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왜 지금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이 기도에 대해서 언급하고 계실까요? 왜 말씀하시겠습니까? 자, 마태복음 육 장하고의 마태복음 칠 장과의 기도에 관한 가르침이긴 한데 무엇이 다를까요?
마태복음 육 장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면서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기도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칠 장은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면 받게 되고 얻게 되고, 찾으면 찾게 되고, 두드리면 열리게 된다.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강조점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겁니다. 먼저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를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지금 산상수훈하고 계시는 예수님 앞에 있는 많은 무리들입니다. 그 무리들 중에는요, 대부분이 우는 자들입니다. 영혼의 갈급함, 또 뭐 물질, 또 경제적인, 또 여러 가지 핍박, 압박 속에서 눈물 흘리는 자들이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지금 예수님께 나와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요, 오늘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늘 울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그냥 찔찔 짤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셔서 너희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왜 우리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할까요? 여러분, 뭔가 없어서 고통당합니다. 뭔가 없어서 고통당합니다. 내가 뭔가를 찾고 싶은데 찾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방황하고 늘 마음이 상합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을 들여다보면 그 방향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문이 철벽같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직장의 문이 가로막고 있고, 진로의 문이 가로막고 있고, 내가 가고자 하는 그곳은 항상 문이 닫혀져 있습니다. 그 닫혀져 있는 문 앞에서 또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요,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울게 되는 원인을 먼저 제시해 주십니다. 내가 없어서 울지 않습니까? 찾고자 하는 게 있는데 못 찾아서 울지 않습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어떤 곳이 있는데 그곳에 늘 막혀 있어서 그래서 울지 않습니까? 그 울게 되는 원인과 함께 해결책을 제시하시는데 그 해결책이 구하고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것은요, 구체적으로 있습니다. 묻고 질문하고 부탁하는 겁니다. 그리고 찾는 것은요, 조사하고 추구하고 막 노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드리는 것은요, 치고 두드리고 막 충돌하고 도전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럼 이 여러 가지 단어의 의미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번역을 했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 우는 우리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 없어서 울고 있는 너희들아, 하나님 아버지께 묻고 질문하고 부탁하여라. 그리하면 좋으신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간절히 원하는 것을 찾지 못해서 울고 있는 너희들아, 원하는 것이 있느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향해 찾고 조사하고 추구하여라. 그리하면 하늘 아버지께서 찾아주실 것이다. 가로막힌 문 앞에서 절망하고 있는 너희들아, 하늘 아버지가 계신 하늘을 향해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 문을 열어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아니, 무엇을 원하십니까? 무엇이 없어서 고통당하고 눈물 흘리고 계십니까? 어디를 가고자 하는데 그 길이 막혀 있습니까? 오늘 이 우리가 눈물 흘리는 이 원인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원인 세 가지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라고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겁니다. 내가 찾고 간절히 원하는 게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찾는 겁니다. 그리고 가고자 하는 길이 있습니까? 믿음으로 도전하고 하늘을 향해 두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디를 향하라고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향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각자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그런데 그 방향이 잘못되어지면요, 아무리 구하고 찾고 두드려 봐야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나 스스로 나를 믿고 나의 능력 의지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 보십시오. 되는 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을 향해 구하고 찾고 두드려 보십시오. 되는 게 있겠습니까? 돌아오는 것은 조롱과 비난과 멸시와 절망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구하려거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여러분 찾으시려거든 하나님을 향해 찾으시고요, 두드리시려거든 하늘을 향해 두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강조점이 있습니다. 우리 팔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팔 절 시작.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깨닫기 원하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찾으면 어떻게, 어떻게 된다고요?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을 향해 두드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진짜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음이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만약에 이것이 진짜 내가 믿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웃게 하시는 방법을 내가 내 삶 가운데 믿음으로 내가 활용한다면 우리 인생에 나의 연약함, 환경의 어려움, 여러 가지 대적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울어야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끊임없이 내 앞에 들이닥친다 하더라도 마냥 주저앉아서 울고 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 카드 꺼내들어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울 일이 도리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세상은 나를 향해서 끊임없이 우는 자리로 끌고 가지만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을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향해 웃는 일로 가득 채워지는 축복의 또 다른 역전의 계기가 되어질 줄 확실히 믿습니다. 주님은 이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울지 말라. 예수님 우리가 왜 우는지 너무나 잘 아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동일한 연약한 육신을 이 땅에서 살아내셨습니다. 배고픔이 뭔지, 누군가 나를 향해서 공격하고 또 업신여기고 멸시하고 무시할 때 그 마음 상하는 게 뭔지, 또 육신이 피곤하고 연약하고 질병 때문에 아플 때 그 아픔이 뭔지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런 우리에게 울 수밖에 없는 우리를 웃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간절한 외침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외치라, 하나님을 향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얻게 하시고 찾아주실 것이고 문을 열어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하시고도요, 그래도 믿음이 없는 이 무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비유를 드십니다. 우리 구 절하고 십일 절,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여기에 지금 너희가 나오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나옵니다. 이 두 대상이 비교가 되어집니다. 너희는 누굽니까? 십일 절을 보니까 너희가 악한 자라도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죄로 인해서 무능력해진 너희들, 너희 그 사랑하는 자식이 행복하길 원하고 그 자녀가 좋은 것으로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지만 줄 능력이 없는 너희들, 그리고 자녀에게 진정 행복하고 자녀에게 유익한 것을 정말 깨달지 못하는 그런 너희들, 너희들 그런 악한 너희들이라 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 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나도 나를 모르는데 내게 가장 최고 적절한 그 무엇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너희도 그런데 하늘 아버지께서 어떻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의 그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시겠느냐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이 너희 아버지는요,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여러 복음서 여러 부분에 기도하라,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여러 비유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십팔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요, 한 과부가 있고 또 불의한 한 재판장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 비유를 하셨다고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 그러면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뭡니까? 기도하다가 낙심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역사, 역사하시면 됩니다라고 처음에는 믿음으로 막 도전했다가 하나님의 응답이 더딘 것 같으니까, 뭔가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으니까, 아, 기도해도 안 되는구나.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으시는구나. 하나님 안 들으시네. 그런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낙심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신다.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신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비유를 드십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있는데 이 사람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그 공의를 집행해야 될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제대로 집행 안 될 겁니다. 또 이 사람은 사람을 무시합니다. 사람을 업신여깁니다. 그래서 한 과부가 찾아옵니다. 과부는요, 힘도 없고 누구 보호자도 없습니다. 얼마든지 무시해도 자신에게 아무런 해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시를 했습니다. 과부가 와서 내게 이런 원한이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 있습니다. 재판장님 좀 해결해 주세요. 그들도도 안 봅니다. 그런데 이 과부가 포기를 하지 않는 겁니다. 어제 찾아왔던 이 과부가 오늘도 찾아오고 가만히 보니까 내일도 찾아오고 모레도 찾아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불의한 재판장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귀찮게 하네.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원한을 풀어주긴 풀어주는데 무엇 때문에 원한을 풀어준다고요? 귀찮아서. 안 들어주면 계속 찾아오니까 귀찮아서 번거로워서 해결을 해준다는 겁니다. 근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불의한 재판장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아뢰면 그것을 들어주는데 선하신 하나님, 불의한 재판장이 이 과부의 이 원한을 풀어주는 동기는 뭡니까? 귀찮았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동기는 뭡니까? 사랑하셔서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 비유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팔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밤이 되었습니다. 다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문을 두드립니다. 손님이 왔는데 먹일 것이 없습니다. 떡, 떡이 좀 주세요. 안에서 이미 밤도 늦었다. 우리 자녀들 다 자리에 누웠다. 일어나서 줄 수 없다. 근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두드립니다. 그때에 이웃으로 인해서, 벗됨으로 인해서는 줄 수 없을지라도 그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간청함을 통해서 응답해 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통, 우리에게 포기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말씀을 이 복음서 내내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무엇 때문에 지금 울고 계십니까? 혹시 포기한 것 없으십니까? 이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내 마음이 속사람이 강건케 되어져서 일어나셔서 주님께 부르짖고 간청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웃기를 원하십니다. 어쩌면요, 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또 다른 더 큰 웃음, 더 큰 감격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웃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얻고자 하는 게 있으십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 입으로 고백해 보십시오. 여러분 원하고 얻고 싶은 것, 찾고 싶은 거 있으십니까? 어떻게 되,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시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찾으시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 문을 두드리시면 하나님께서 그 울 수밖에 없는 그, 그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웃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인생 구석구석에 숨겨져 있는 모든 어둠이 새로운 하나님을 인해서 웃는 웃음으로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니엘 기도회 때 마지막 밤 간증의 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나오, 나오셔서 간증을 하셨는데 한 여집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여집사님은요, 결혼을 했는데 오랫동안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상이 없는 줄 알았는데 병원에 가보니까 몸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잘 치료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사람들, 의사 선생님 말로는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래도 아이가 생기지 않는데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더 절망적인 소식을 듣습니다. 만약에 거기서 주저앉아 버렸다라면요, 그분은 간증의 주인공으로 나오지 못했겠죠. 어디를 바라봤을까요? 세상의 방법이 다 차단되니까 어디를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렸던 겁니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근데 그 상황이 어떻게 주어졌는가? 우리는 기도하는 뭐 많은 기도를 하지요. 근데 강단에서 목사님이 태의 문이 열릴지어다 라고 선포했을 때 그 말씀이 가슴에 확 와닿는 겁니다. 그전에도 태희문이 열릴지어다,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암덩어리들은 사라질지어다, 수많은 말씀들을 선포되어지는 것을 그냥 아멘 아멘으로 받았지만 그것이 진짜 내 속에 믿음으로 작동되어지지 않았는데 그날 그 밤만큼은 태희문이 열릴지어다 라고 했을 때 내 속에서 진짜 믿음으로 아멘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께서 태희문을 여시고 나에게 자녀를 주신다는 믿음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지 않아 정말 기적적으로 임신이 되어지고 그리고 자녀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태명이 하하였습니다. 하하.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하. 근데 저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울고 있는 그 여집사님, 결혼했는데 오래됐는데 자녀가 없는, 그래서 울고 있는 여집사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향해 구하고 찾고 두드렸더니 그 울고 있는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하하 하고 웃게 하셨구나. 하하 하고 웃게 하셨구나. 여러분 인생에도 이 하나님의 하하의 흔적들, 하하의 기적들로 가득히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울게 만드는 그것 오늘 한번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울고 있습니까? 무엇이 없어서 간절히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까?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얻게 하시고 찾게 하시고 또 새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사업 때문에, 자녀 때문에, 자녀가 애를 먹이고 또 사업의 문이 막히고 진로의 문이 막히고 결혼할 때가 되어졌는데 믿음의 배우자가 나타나지 않고 또 물질 때문에 고통당하고 또 내 영혼의 갈급함 때문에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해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이 하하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찬양을 할 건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요 반주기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우리 온 마음으로 주님 찬양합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하늘을 바라봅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우리 주님 내가 눈을 들어 주를 봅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우리 한 번 더 기도하는 마음으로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이 시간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울고 계십니까? 울고 있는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오늘 찾아오셨습니다. 웃게 하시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십시오. 포기했던 것, 낙망했던 것, 절망했던 것 다시 꺼내들어서 하늘을 향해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무엇이든지 구하십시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